이어 7살 딸의 유명 영어학원 입학시험을 앞둔 워킹맘이 자신의 엄마에게 자녀의 학원 라이딩을 부탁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 라이딩 인생.
민 선생님, 너 이 시간에 여기 웬일이야? 나 좀 살려주라. 시터가 갑자기 연락이 안 돼. 그깟 학원 하루 빠지면 되지. 안 돼.
이곳에서 딸의 부탁으로 손녀의 라이딩을 맡게 된 지아 역으로 잔잔한 웃음을 선사하고 있는 조민수 씨의 활약이 눈에 띕니다. 영화 마녀 시리즈에서 서늘한 카리스마로, 드라마 방법에서 무당 등 강렬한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조민수 씨. 드라마 라이딩 인생에서는 공감과 위로를 전할 캐릭터로 돌아와 손주를 라이딩하다 만난 인연과 달달한 로맨스까지 펼치며 재미를 더하고 있죠.
제가 할아버지라고 설명했는데 할아버지죠. 옆에 있는 우리 조민수 씨가 누군가의 할머니이고,
하지 말라 그랬죠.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짜증나서 못하겠네.
할머니란 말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제가 진짜 왜냐하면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역할에 대해서 내가 이거를 진짜 할 수 있을까? 진짜 고민 많이 해서 얘기했거든요.
손주의 성장과 갈등을 지켜보는 동시에 따뜻한 조언과 위로를 전하며 더욱 섬세한 캐릭터를 표현한 조민수 씨인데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 얘기를 이 안에서 어떻게 녹일까. 그리고 맨 처음에는 못 느꼈는데 자꾸 읽다 보니까 지아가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아주 멋진 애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루하지 않게 살고 적당히 정의롭고 사람을 사랑할 줄 알고 시선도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이걸 한번 끝까지 이 안에서 만들어보고 싶은 욕심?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했을 때 어떨까라는 생각에 선택하게 됐고요.